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이 차트 분석을 좀 한번 해봐야 되는데, 사실 이 월봉 차트를 보면은 이 떨어지는데 거의 2년 정도 걸리거든요. 보면은 상당히 많이 지금 걸리죠. 1년 6개월 정도. 그리고 올라가는데 1년 6개월, 거의 3년 정도의 이 사이클을 보고 있어요. 지금 월봉 차트를 보면 삼성전자에 대해서. 그런데 지금 이 떨어지는데 1년 6개월이 걸려야 되는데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디죠? 여기가 지금 8월 달이요. 8, 9, 8, 9, 10, 11. 야, 이 4개월 만에 1년 6개월을 지금 다 까먹고 있는 거죠. 엄청나게 많이 빨리 떨어진다. 이것은 거의 뭐 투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개인들이 지금 계속 빠져나가고 있는데 이 개인들이 이 삼성전자를 팔아서 어디로 가고 있냐? 지금 비트코인, 이제 코인 쪽으로 가고 있고, 두 번째는 미국의 뭐 테슬라, 일론 머스크 그쪽, 뭐 애플, 또 알파벳 이쪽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국회의원들이 지금 우리 주식 투자하는 사람이 1,400만 명인데 400만 명이 떨어져 나갔다고 해도 지금 1,000만 명 정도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 국회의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개인들 보고 주식 좀 그만 셀하라고 그래요. 그만큼 더 그만 던지라, 매도하라. 근데 매도를 안 할 수밖에 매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계속 떨어지는데 어떻게 이러다 보면 뭐 순댓국커녕 집에서 뭐 손가락 빨고 있어야 돼요. 자린고비 있죠. 굴비를 매달아 놓고 밥이 강압적으로 강제로 넘어가게끔 만드는 거죠. 자, 이 애널리스트들이 과연 어떠한 보고서를 쓰고 내는지 참 답답할 내용이죠. 삼성전자가 시총이 500조가 지금 이렇게 뭐 한 200조가 날라갔죠. 자, 이렇게 되면 국가적으로 엄청난 손실이에요. 국가적으로 이럴 때 무슨 표현을 쓰냐? 데미지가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데미지의 원인은 삼성전자가 반도체를 주문 생산을 해서 이 생산을 계속 라인을 24시간 풀로 돌려야 되는데 지금 이 주문이 잘 들어오고 있지 않다는 뭔가 불확실한 그런 불안감이죠. 자, 이것을 해소를 시켜야 되죠. 원인을 빨리 찾아야 돼요. 그리고 원인을 해결해야 되죠. 원인을 어떠한 처방을 내려야 되는데 지금 거기에 대한 기술이 부족하다. 메모리 저장할 수 있는 기술이 부족하다. 그리고 이 통과시킬 수 있는 이런 규소, 원소들 이런 거를 해서 통과를 시켜야 되는데 그게 좀 뭔가 디테일하게 세밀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이런 쪽으로 인해서 삼성전자가 뭔가 모르게 메모리 쪽에서 밀려나고 있다. 특히 대만 쪽, 대만 쪽에서 밀려나고 있죠. 중국이 대만을 절대 공격하지 않아요. 왜냐? 뭐 같은 민족인데, 그리고 섬나라 뭐 갖는다고 해서 중국이 인생이 달라질까요? 그리고 대만이 반도체로 돈 잘 벌고 있는데 또 뭐 그게 굳이 뭐 폭파시킬 이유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아무 문제가 없어요. 절대 그런 거에 우리가 휘둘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게 여러분들이 지금 개인 투자가들의 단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 주식 투자는 이렇게 장기 투자하면 쪽박 찬다. 여기 단기 투자는 쪽박 차는 거야. 주식책 이거 100권, 1000권 읽어봤자 소용없죠. 머리만 아프고 시간 낭비다. 이게 단타라는 얘기죠. 그래도 삼성전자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해 볼 만해요. 왜냐하면은 즉 주문 생산이기 때문에 그 기술만 회복하면은 뭐 지금 약간 어디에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어디 뭐 감기에 걸려서 잠복기가 있다. 이 잠복기인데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고 약을 먹으면 한 3, 4일이면은 내 몸이 정상으로 해결 오죠. 이 잠복기가 지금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뭐 그냥 뭐 감기 걸려서 바로 죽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게 한 42,000원대까지 빠질 거라고 생각해야 돼요. 여기가 굉장히 박스권에서 한 2년 정도, 이렇게 한 1년, 2년, 한 3년 정도 박스권 움직였다. 그러니까 6만원대에서 4만원대죠. 그러니까 거의 뭐 6만원하고 4만원 하니까 4만원대가 거의 센터다. 아니, 거의 뭐 5만원대가 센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가운데. 예, 센터. 근데 5만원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한 4만원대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왜? 개인들이 그래도 460만 명 정도 있기 때문에 개인들을 좀 떨어뜨리려고 굉장히 외국인, 뭐 투신, 뭐 기관, 뭐 엄청나게 지금 연기금만 울며 겨자 먹기로 지금 사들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이 상속세가 이 30억이 자산이 넘어가면은 이 40%인가 50%로 제가 보기에는 알고 있어요. 저희 뭐 부모님은 뭐 재산이 한 푼도 없기 때문에 재산이 1억만 갖고 있어도 상속세가 10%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억을 부동산을 물려주면 제가 1,000만 원이라는 상속세를 내야 되나요? 이게 10%면? 야, 그럼 1,000만 원이 제가 지금 빚이 지금 1억 6,200만 원이 있거든요. 1억 8,200만 원에서 좀 갚았는데, 이게 지금 뭐 당장 이 1,000만 원이라는 돈을 어떻게 내죠? 그러니까 물려준 재산도 지금 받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걸 또 매각을 해야 되는데 누군가는 사야 되는데 인구 감소로 인해서 이제 부동산 시장은 끝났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울만 사야 돼요. 서울 특히 아파트 외에는 절대 사면 안 되죠. 대한민국에서 성공하려면 서울 시내에 아파트만 사면 언젠가는 성공하죠. 근데 그것도 지금 너무 많이 올라서 지금 뭐 장담 못합니다. 부동산 보기에는 그냥 원룸에 사세요.
원래는 그냥 사람은 속 편하게 사는 게 최고 좋습니다. 뭐 20억이 있어도 빚이 10억이 넘어가면은 이게 행복한 삶이 아니에요. 어딘가 모르게 우리 중독되어 있는 그런 피폐한 삶을 살고 있다. 제가 오늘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이 고점이 96,800원이죠. 아, 이걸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고점이 96,800원이고 이 42,000원이라고 했죠. 42,000원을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자, 여기가 오는데 이걸 한번 또 더하기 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96,800원, 자, 오늘 나누기 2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48,400원이네요. 이 고점 대비 마이너스 50%가 이 48,000원. 야, 역시 4만원대까지, 4만원이 오긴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더 빠지면은 예, 4만원대, 42,000원. 자, 근데 지금 12월 달 정도 되면 이 반도체가 나름대로 주문이 많이 들어와서 생산 라인이 지금 풀 가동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어떤 거기에 뭐 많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저로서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쪽 관계자가 아니기 때문에 또 반도체 용어가 굉장히 어렵고 또 글로벌이기 때문에 또 휴대폰이나 가전제품도 상당히 어려워요, 이쪽이. 하지만 우리가 지금 주가로 봤을 때 이 주식의 가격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메리트가 아니다. 42,000원대에 들어가야 된다. 이 개인들이 지금 외국인이 계속 던지고 있는데 왜 계속 받아줍니까? 그러니까 외국인이 우리나라 보고 한국 증시 국장 보고 현금 지급기. 아, 진짜 다양하게 내 마음이 초라해진다. 뭐 이렇게 좀 구질구질해진다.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이 짜장면 딱 먹으면은 아, 이 집 짜장면 면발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 짜장의 장이 약간은 단맛이 나는데 그 안에 양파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물론 설탕도 넣는 것도 있겠지만은 단맛이 그 자연스러운 단맛과 그 쫄깃한 면, 아, 이 집이 역시 줄을 서서 사람들이 먹는 이유가 있다. 그리고 고소한 그 짜장. 자, 오늘 또 짜장면 곱빼기 먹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아, 비트코인 날아가는 거 보면 화가 치밀어 오르죠. 이러다 보니까 국장을 다 떠나는 거죠. 자, 미국 주식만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 100조를 갖고 있다. 그리고 전 세계의 인구 대비 돈 많은 사람들이 30억. 돈 많은 사람들은 보통 제가 봤을 때 한 13억 정도, 이 100만 불이라고 하나요? 아, 이 13억 8천만, 14억 정도 있어야 그것도 금융자산이 부자라고 그러는데, 아, 저는 빚이 1억 8,200만 원. 아, 참 안타깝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이 지금 계속 외국을 떠나간다고 해요. 지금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돈 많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외국으로 나간다. 미국, 그 다음에 호주 이런 쪽으로 간다. 그쪽엔 재산세가 거의 없나 봐요. 그러니까 코스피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은 자식들에게 상속세를 10%만 내세요. 지금 40%, 50%가 뭡니까? 지금 무슨 공산당도 아니고 이게 공산주의죠. 민주주의, 자본주의가 아니죠, 지금. 자, 이런 거를, 그리고 상한가, 하한가 없애고, 뭐, VI 발동 없애야죠. 자, 오늘 삼성전자에 대해서 강력하게 한번 부정적으로 얘기해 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